와, 여름이다! <laughs> 여러분, 여름이었습니다. 여름 휴가 계획들 세우셨습니까? 여름 휴가 하게 되면 이 바다 아니겠습니까? 이 아름다운 바다에서 특별한 스포츠를 즐겨본다면 그만큼 좋은 여름 휴가가 어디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특별한 스포츠 즐기러 한번 가볼까요? 여수 바다여 나에게 오라!
뜨거운 태양과 짙푸른 물빛, 싱그러운 자연 에너지가 폭발하는 계절 여름입니다. 이 여름을 가장 알차게 역동적으로 보낼 수 있는 도시라면 해양 레포츠의 천국 여수겠죠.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내어주는 인심 좋은 도시 여수에서 짜릿하고 시원한 여름을 만끽해볼까요? 투명한 바다로 빠져들고 싶은 여름날, 해양 레포츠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여수 바다가 시원한 해답을 드립니다. 웅천 친수공원과 소호 요트마리나, 엑스포 해양공원까지 세 군데 포인트에서 이루어지는 해양 레저 교실에선 무려 열 가지 레포츠가 무료.
아니, 이곳에 오면 특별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거, 이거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네, 저희가 여수시와 해양소년단에서 매해 여름마다 여수시 분과 그다음 관광객분들에게 레저 스포츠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곳입니다.
네. 네. 우와, 아니 그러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어떤 레저 스포츠 가능한 겁니까?
네, 우선 저희가 매해 해오던 카약, 다음에 에스유피라 해서 standing up paddleboard가 있고요.
네. 네.
다음 윈드서핑이 있고 올해 추가로 들어온 카누도 있습니다.
와, 다양한 종목이 가능하네.
네,
아니, 그러면 이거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인터넷 예약 접수로 오케이 통합 예약 시스템으로 접수도 가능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당연히 전화 접수도 가능하시고, 만약에 예약을 안 하셔더라도 현장 오셔서 현장 접수하시면 바로 체험 가능하세요.
해양 레포츠 한번 즐기고 싶은데 추천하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네네. 올해 처음 들어온 종목이 카누가 있는데 그 종목과 가장 인기가 좋은 종목이 저희 윈드서핑이에요.
네.
그래서 그 두 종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 두 종목 다 해보겠습니다. 네. 자, 도전합니다.
이 지금 이제 타볼 배는 저쪽에 주황색과 노란색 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게 바로 카누라는 배입니다. 카누는 카약과는 다르게 이제 블레이드, 날 부분이 한쪽에만 있어서 서로 협동심을 요구하는 그런 배이거든요. 저희 이제 패들 잡는 법부터 알려줄 건데요. 여기 T자로 손잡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을 젓게 되실 건데 그럴 경우에는 왼쪽으로 엄지손가락을 걸고 반대손으로는 이 몸통 부분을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대각선 앞쪽 방향으로 기-, 물 깊숙이 이 빨간색 날 부분을 넣어서 그대로 쭉 당겨 오시면 배가 앞으로 갈 거고요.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배는 후진을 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체험을 하러 가겠습니다.
자, 가자.
바다를 안전하게 즐길 준비를 끝냈으니 이제 진짜 바다로 향해 봐야겠죠. 저마다 취향껏 즐겨보는 바다에서 양성화 리포터가 선택한 카누는 근력과 지구력, 협동심을 키워주는 건강한 스포츠인데요. 드넓은 바다 위에서 누리는 고요한 힐링 타임, 이게 바로 피서의 정석이죠.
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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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이 카누를 타고 가니까 뭔가 내가 여수 바다에서 큰 항해를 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아, 아름다운 바다를 눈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은 해양 레포츠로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바로 아, 해양 레포츠 여수에서 즐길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야, 나 카누 또 타러 오려고. 재밌네 이거.
카누에 흠뻑 빠진 우리 고객님, 허기진 배를 채울 시간인데요. 역시 배운 분답게 현명한 선택을 하셨군요. 물놀이 후엔 라면이 국룰이죠.
아, 뱃속이 든든하구만. 뱃속은 든든하지만 전 아직 배고픕니다. 왜냐고요? 해양 레포츠를 다 즐기지 못했군요. 남은 해양 레포츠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그 남자의 두 번째 선택은 윈드서핑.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야, 지금 뭐하고 계세요?
아, 윈드서핑 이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음. 자, 그럼 우리가 하나씩 좀 배워볼 텐데 타는 방법 좀 알려주십시오.
네. 자, 일단 타는 방법은 강시 아시죠?
네.
강시.
예.
강시 자세가 최고 좋은 자세예요.
어, 손을 앞으로 펴고.
예, 근데 강시는 딱딱하게 아니라 부드럽게 하잖아요.
네네.
그 자세. 그리고 윈드서핑은 전신 운동이다.
어.
그래서 모든 힘들은 단전에서 남으면 아주 자유롭게 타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지금 이게 계속 말만 할 게 아니라 뭔가 해봐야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해보실까요?
해봐야지. 뭔가 동작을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일단 도-, 보드를 물속에 넣고, 예, 앞에 저기를 들어주세요.
일단 넣고. 아, 여기를요?
예, 예. 거기가 좀 미끄럽습니다.
미끄럽네.
조심하셔야 돼요. 저 하얀 부분을 자, 보드 이렇게 보시잖아요.
네네네. 네.
보시면 이 중앙에서 될 수 있으면 벗어나지 않게.
다리가.
예. 그러면 발이 이렇게 갔다.
네.
그럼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
어.
그러면 물에 빠질 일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다리가 요렇게 요렇게.
그렇죠. 그리고 이 조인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너무 앞으로 가지 않고 될 수 있으면 앞발은 붙이고, 예, 될 수, 예, 붙이고 뒷발은 어깨 넓이 해서 이 자세.
오케이. 네. 완전히 붙여주고, 얼마나 붙이고, 뒷발은 어깨 넓이 정도 자세를 놓친다.
예, 할 수 있을까요?
어, 뭐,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일단 앞으로 갈 수나 있을라가 모르겠네.
짙푸른 남해 바다, 드넓은 무대에서 펼쳐지는 그 남자의 도전. 보드 위에 자리를 잘 잡고 조심스럽게 돛을 들어 올립니다. 일단 여기까진 성공적이죠. 이제 바람을 등지고 서서 앞으로 잘 나아가면 되는데, 오, 어디로 가세요? 첫 술에 배부를 수 있나요? 물맛도 보고 바람도 느끼면서 천천히 익숙해져 보시죠.
자, 저기에서 발 위치 같은 경우는요, 어, 쿵쿵이 아니고 미끄러지듯이 종종종종 방향 전환할 때 그게 제일 키포인트예요. 그렇게 해야지 안 떨어집니다. 자, 지금 보세요. 저렇게. 자, 발 탈 준비하고 조금 더 돌려요. 나를 보고 나를. 자, 좀 더 돌리고 좀 더 뒤로. 자, 붐 잡아보세요. 줄 풀어버렸어요.
왜요?
네?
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거기서 붐 잡고 오시는가 보세요.
믿음만큼 강력한 동기부여도 없겠죠. 습득력 좋은 우리의 에이스 리포터, 초보 탈출과 동시에 능숙한 윈드서퍼로 거듭납니다. 바람을 느끼며 훨훨 수면 위를 미끄러질 듯 질주하는 기분은 윈드서핑을 통해서만 누릴 수 있는 짜릿한 쾌감이죠.
야, 지금 여러 번 빠졌는데 칠 점 팔 개 정도 도전했더니 되네. 안 되는 게 없어, 안 되는 게 없어. 이 카누 같은 경우에는 패들을 좋은 소지만 윈드서핑은 또 바람을 이용하다 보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어서 바다 위에서 그냥 바람과 내 몸의 방향으로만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모든 것들로 여수의 바다를 즐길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여수 레포츠의 진정한 매력이 아닌가 생각입니다. 아, 여수 레포츠 여러분들 한번 꼭 도전해 보십시오. 완전 재밌어. <laughs>